이타적인간의 출현. 제1부 죄수의 딜레마를 넘어서. 제4장 스미스 요원의 경고. 지구를 갉아먹는 바이러스 인간. 한동안 우리 모두를 사로잡았던 매트릭스 The Matrix라는 영화에는 다음과 같은 대사가 나온다. 스미스 요원이 모피어스를 사로잡아놓고 시온으로 들어갈 수 있는 코드를 묻는 장면에서 던진 대사인데, 아마 독자들도 기억하고 있을지 모르겠다. 내가 여기 머무는 동안 깨달은 계시록 하나를 들려주고 싶군. 내가 너희 종족을 분류해보려고 할 때 문득 든 생각이야. 내가 깨달은 건 당신들이 실은 포유류가 아니라는 사실이지. 지구에 살고 있는 모든 포유류는 본능적으로 주변 환경과 조화로운 균형을 만들어 나가려는 노력을 하는데, 유독 당신네 인간들은 그렇지 않아. 당신네 인간들은 이리저리 옮겨 다니면서 마지막 하나 남은 자연자원이 다 고갈될 때까지 번식을 해나가지. 당신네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이제 자연자원이 고갈되지 않은 다른 곳으로 옮겨가는 것뿐이야. 아, 지구상에 당신네들과 동일한 패턴을 가진 유기체가 하나 있긴 하다. 뭔지 아나? 그건 바이러스야. 인간이란 지구의 병적이고 암적인 존재야. 너희들은 전염병이라고 우리는 치료제고. 스미스 요원의 계시록은 사실 새로운 얘기는 아니다. 어찌 보면 그는 생물학에서 그리고 사회과학에서 오래도록 다뤄왔던 공유지의 비극, Tragedy of the Commons라는 문제를 좀 더 적나라하게 지적했을 따름이다. 공유지의 비극, 다시 말해 스미스 요원의 계시록은 과연 인간 사회의 불가피한 현상인가? 우리는 바이러스와 같은 전염병적인 존재일 수밖에 없는가? 이 장에서 우리는 공유지의 비극이라는 주제로 연구되어 온 사회적 현상을 게임을 통해 표현할 것이다. 그리고 공유지의 비극이라는 현상을 죄수의 딜레마 게임을 통해 묘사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스미스 요원이 모피어스에게 던진 경고의 내용을 재음미할 수 있을 것이다. 나 하나쯤이야로 초래되는 비극. 게럿 하디는 1968년 사이언스지에 실린 짧은 논문 한 편을 통해서 그 이후 수십 년간 학자들을 고민케 했던 화두를 던진 바 있다. 목축이 주업인 어느 마을에 농부들이 맘껏 소를 풀어 풀을 뜯길 수 있는 목초 공유지가 있다고 해보자. 만일 농부들이 이 공유지에 무제한으로 소들을 놓아 먹이면 풀이 뜯어 먹히는 속도가 풀이 다시 자라나는 속도보다 빨라서 목초 공유지는 점점 황폐해지고 급기야는 공유지의 풀이 모두 사라져버릴 것이다. 농부들 입장에서는 무제한으로 소들을 방목하는 것이 자신의 이익에 부합하지만 목초 공유지를 제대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방목을 어느 정도는 절제할 줄 알아야 한다. 다시 말해 공유지의 목초가 제대로 자라날 시간을 충분히 갖기 위해 농부 한 사람당 이틀에 한 번 꼴로만 소를 풀어놓을 수 있다거나 한 번에 6시간 넘도록 풀을 뜯겨서는 안 된다는 식의 규제가 필요하다. 만일 모든 농부가 이 규제를 잘 지킨다면 공유지의 풀은 항상 적정한 양으로 푸르게 유지될 것이고 농부들은 영원히 이 공유지에서 큰 혜택을 얻을 수 있다. 하지만 여기에는 우리가 앞장에서 살펴본 죄수의 딜레마와 유사한 딜레마가 도사리고 있다.
만일 다른 농부들이 규제 약속을 잘 지켜나간다면 나 하나쯤은 규제를 어기고 내 소들을 맘껏 놓아먹일 수 있다. 그리고 이때 나는 가장 큰 이득을 얻는다. 하지만 다른 농부들 역시 나와 비슷한 생각을 할 것이고 따라서 절제의 약속은 지켜지지 않는다. 이렇게 되면 공유지는 황폐해질 수밖에 없다. 이것이 소위 공유지의 비극이다. 공유삼림에서 나무를 해다가 땔감으로 쓰는 산골 마을이나 인근 해역에서 물고기를 낚아 생활하는 어촌 마을에서도 이와 비슷한 일이 일어날 수 있다. 서로 절제한다면 산의 나무는 항상 울창하게 유지될 수 있고 또 인근 해역의 물고기도 고갈되지 않겠지만 규제를 어김으로써 얻게 되는 개인적인 이득이 크기 때문에 공유지의 비극이 초래된다. 아름다운 자연은 우리 모두가 혜택을 얻을 수 있는 공유지다. 깨끗한 공기며 깨끗한 물 모두 우리 모두가 공동으로 사용하면서 그로부터 혜택을 얻을 수 있는 공유지다. 따라서 적절히 규제될 때 가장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지만 남들이 규제를 지킬 때 나는 거기에 무임승차하면서 내 이익을 더 크게 늘릴 수 있다. 하딘이 우려하던 공유지의 비극의 가능성은 바로 이 대목에서 비롯된다. 게릿 하딘 1968. 약속은 어기는 편이 낫다. 이제 하딘 그리고 스미스 요원이 던진 공유지의 비극을 게임으로 묘사해보자. 한 어촌을 예로 들어보자. 인근 해역은 이 마을 모든 사람의 생활터전인 공유지다. 너도 나도 자신의 이득을 최대한으로 늘리기 위해 물고기를 남획하려 들면 인근 해역의 물고기는 곧 고갈되고 말 것이기 때문에 마을 사람들이 모두 협조해서 어획량을 줄일 필요가 있다. 모든 사람이 어획량을 줄이는 데 협조한다면 물고기는 항상 적정 수준으로 유지될 수 있고 따라서 마을 사람들 모두 오래도록 공유지 인근 해역으로부터 이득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모두 협조해서 약속을 지킨다면 나는 맘껏 고기를 잡음으로써 약속을 어김으로써 더 큰 이득을 얻을 수 있다. 서로 어획량을 줄이는 데 협조한다면 사람들은 모두 10을 얻을 수 있다고 하자. 남이 어획량을 줄이는 데 협조하고 있는데 자기만 맘껏 고기를 잡는다면 순진하게 협조한 사람만 피해를 볼 것이고 맘껏 고기를 잡은 사람은 그만큼 추가적인 이득을 얻을 수 있다. 이때 약속을 지키고 어획량을 줄인 사람이 얻는 보수를 3, 그리고 약속을 어긴 사람이 얻는 보수를 15라고 하자. 한편 모든 사람이 약속을 어기고 맘껏 고기를 잡는다면 머지않아 인근 해역의 물고기는 고갈되어 버릴 것이다. 이 최악의 상황을 모든 사람이 5의 보수를 얻는 것으로 표현하자. 표사는 이러한 상황을 묘사하는 보수행렬이다. 우리가 지금까지 보아온 게임들과 마찬가지로 상대방이 어느 쪽을 택하든 나는 약속을 어기고 맘껏 고기를 잡는 쪽이 유리하다. 상대방이 어획량을 줄이자는 약속을 지키는 경우에도 나는 맘껏 고기를 잡는 쪽이 더 유리하고 약속을 지키면 10, 맘껏 고기를 잡으면 15를 얻는다. 상대방이 약속을 어기고 맘껏 고기를 잡는 경우에도 나는 맘껏 고기를 잡는 쪽이 더 유리하다. 약속을 지키면 3, 맘껏 고기를 잡으면 5를 얻는다. 지금까지 우리가 사용한 용어로 표현하자면 규제 약속을 어기고 적정 수준을 넘어서까지 맘껏 공유지를 이용하는 것이 우월 전략이다.
그리고 그 결과가 공유지의 비극이다. 하딘과 스미스 요원이 경고했듯이 뭘 시켜야 잘했다는 소리를 들을까? 조금은 뚱딴지 같은 이야기를 해보자. 우버먼과 글랜스는 저녁값의 딜레마라는 재미있는, 그리고 우리 모두 한두 번쯤은 겪어봤음직한 게임을 제시한 적이 있다. 동창회, 그것도 몇 년 만에 모이는 동창회가 있어서 모처럼 멋들어지게 꾸미고 약속 장소인 모레스토랑으로 향했다. 다들 바쁜 까닭에 못 나온 친구들도 있었지만 그래도 레스토랑이 북적북적할 만큼 많은 친구들이 모였다. 서로의 안부를 묻는 동안 어느덧 식사를 주문할 때가 되었다. 차림표에는 간단히 먹을 수 있는 값싼 음식부터 정말 맛있어 보이는 비싼 요리까지 다양하게 적혀 있었다. 식대는 계산서에 나온 총액을 사람의 머릿수로 나눠 내기로 했다. 무엇을 시켜야 할까? 독자들도 이미 눈치챘겠지만 여기에도 딜레마가 숨어있다. 다른 친구들이 뭘 고르든 상관없이 난 비싸고 맛있는 음식을 시킴으로써 내 비용을 다른 사람들이 부담하도록 할 수 있다. 다른 친구들이 비싼 걸 시킨다면 내가 굳이 싼 음식을 시킴으로써 맛도 없는 음식을 먹고 남이 시킨 비싼 음식값의 일부까지 내가 부담할 이유가 없다. 상황을 극한으로 몰고 가보면 거기 모인 모든 사람이 차림표에서 가장 비싼 걸 시키고 지갑을 탈탈 털어낸 후 다시는 동창회에 안 나가겠다고 툴툴거리게 될지도 모른다. 이상으로 이타적 인간의 출현 제1부 죄수의 딜레마를 넘어서 제사장 스미스 요원의 경고이었습니다.